아이고,
안녕하세요.
아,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 예.
두 분 몸도 괜찮으시죠?
예, 예, 예.
이재형 씨? 예. 어제 맹장 수술 잘 됐습니다. 그래요? 예, 혀 좀 내밀어 보세요. 이재형 씨가 수술. 혀를 왜 내밀고 있어요?
약 올리려고요.
아이, 소변 좀 받아오세요. 예, 한현미 씨, 주사 맞읍시다.
네.
예, 좀 아파요.
아, 예, 예. 예, 예.
문지르세요, 문지르세요. 문지르세요. 선생님, 소변 받아왔습니다. 소변을 왜 받아왔어요?
마려워서요.
자리에 앉으세요.
방광이 탱탱하네.
바지는 왜 내리고 있어요?
아, 이상하게 따끔하네.
난 탱탱하네.
그러니까, 어? 희한하네.
자, 두 분 주사 맞읍시다.
아까 맞았잖아요.
주사를 언제 맞았어요?
아, 맞았어요.
아까 맞았어요. 아니, 퇴원하기 싫어요? 바지 내려요.
아이, 나 이거.
두 분, 예?
예.
어디 가세요?
들어오는 길인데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, 어서 오세요.
예, 예, 예.
두 분 모두 괜찮으시죠?
예, 예, 예.
예, 이재형 씨. 예. 어제 맹장수술 잘 됐습니다. 예, 혀 좀 내밀어 보세요.
그래요?
네, 혀를 왜 내밀고 있어요?